안녕하세요. 주식수중 레전드TV입니다. 세력이 있는 종목 스윙 중장기 레전드를 분석해드리는 채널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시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가끔 후원도 해주시면 이 채널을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자, 오늘은 원전주에 대해서 다시 한번 중간적으로 다시 한번 재점검하는 시간을 좀 갖겠습니다. 원전은 제가 언제부터 말씀드렸죠? 2월 23일부터 제가 원전이 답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원전이 급등하기도 전에 저는 원전을 유럽의 에너지원은 개인적으로 원전이다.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이 발발되면서 지금 러시아가 천연가스를 중단시키고 이런 사태가 나오기 때문에 이 유럽의 부족한 에너지원을 원전으로 갈 것이다. 여기서부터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2월 23일 여러분들 제가 차트들 보시면은요, 원전주들이 급등하기 전에 제가 말씀드렸다는 거, 그리고 제가 원전주들을 한번 급등이 나오고 나서 눌리고 있을 때 원전 관련주 없으신 분들 이럴 때 매수하세요 라고 하면서 3월 7일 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좀 눌리고 있으면은 요거 잡으셔라, 조만간 급등할 것이다 라고 하면서 그때 원전 대장주를 두산중공업, 일진파워, 에너토크, 한전기술, 보성파워텍, 우리기술 이거를 제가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죠? 급등을 했었죠. 자, 그 다음에 지금 제가 6월 4일 날 또 찍어 드렸습니다. 주식 전략 짜실 때 보시라고 이거 영상 찍어 드렸거든요. 6월 4일 날. 그래서 여기서 제가 에너지 안보를 설명을 드리면서 원전에 대해서 좀 강조를 드렸죠. 앞으로 지금 원전 수주가 나올 가능성이 있다. 지금 현재 사우디, 필리핀, 체코, 핀란드 등에서 원전을 지으려고 하는데 그 중에 우리나라가 수주할 가능성이 몇 군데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원전을 관심 갖고 봐야 될 시기지 않을까. 저는 그래서 오늘 원전 관련주들을 조금 간단하게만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두산중공업부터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두산중공업 지금 보면은 이 주식이 상당히 좀 눌리고 있어요. 뭐 유상증자 때문에 그런 것도 있는 것 같고요. 눌리고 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미국의 SMR 업체, 대표적인 업체가 뉴스케일이라는 데가 있어요. 이게 5월 초에 상장을 했었거든요. 그때 저는 뉴스케일 지분을 투자했던 기업들이 한번 파동이 나올 줄 알았어요, 저는요. 그런데 안 나오더라고요. 요거는 참고적으로 아세요. 뉴스케일 지분 투자한 기업이요. 두산 에너빌리티, 그때는 두산중공업이었죠. 그 다음에 GS, 그리고 삼성물산, 그리고 요번에 동방선기에서 뉴스케일 지분 투자를 했다라는 거 참고적으로 아시면 됩니다. 만약에 뉴스케일이 이렇게 급등을 하게 되면은 얘네들이 한번 파동이 나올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참 두산중공업이 많이 안 움직이네요. 요거 너무나 많이 유명해서 지금 개인들이 많이 갖고 있는 주식인 것 같아요. 이것도요. 좀 안정적으로 투자를 하시는 개인분들이 지금 이거를 좀 많이 갖고 계시는데 그것 때문에도 안 움직이는 것 같기도 해요. 자, 보시면은 단기적으로만 봐드릴게요. 자, 지금 얘는 어디를 지지해요? 361선입니다. 여러분들 361선 만약에 얘가 이탈을 하게 되면 조금 오래 다른 원전주들이 가더라도 얘는 잘 안 갈 수 있다라는 거를 참고적으로 아세요. 여러분들 이거 말씀드릴게요. 원전주는요 장기적으로 갈 수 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추세 매매를 못 하시는 분, 여기에서 팔았다가 샀다가 여기서 또 올랐는데 이렇게 추세 죽으면은 다시 팔았다가 또 여기에서 올라가는 파동이 보여서 여기 샀다가 이런 거를 못 하시는 분은 그냥 요렇게 눌릴 때 이렇게 장기 파동 이렇게 드셔라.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자, 여기 파동을 보면 이런 식으로 이게 주봉이라 그러면 이렇게 우상향으로 이렇게 갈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뭐 목표가나 이런 거는 오늘 말씀 안 드리고 단기 추세 흐름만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거 참고적으로 아시기 바랍니다. 자, 보시면은 여기에서 지금 지지하는 흐름 361선이에요. 그리고 여기를 딱 선을 거는 게 꼭 361선이 아니라 여기 딱 여기 여기 저점을 한번 찍어 주시면 돼요. 여기 시작가가 18,550원이에요. 여기를 만약에 이탈하게 되면 얘는 이 파동이 지금 이 파동에서 이걸 가지를 못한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기는 지켜줘야지 이 파동이 갈 수 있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런 다음에 얘가 여기서 놀다가 한번 쏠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로는 에너토크입니다. 에너토크도 제가 꾸준히 관심 깊게 보던 주식이죠. 제가 언제 보시라 그랬죠? 제가 2월 달에 여기에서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파동 드셨겠죠. 그런데 얘네 이 주식은 생각보다 좀 많이 올라가지 못한 것 같아요. 얘도요. 지금 강하게 눌리고 있는데 여러분들 모든은 아니고요. 거의 대부분의 원전 주식들이 여기에서 이렇게 매집봉이 있고요. 중간에 매집봉이 있는데 세력이 안 나갔다라는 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언젠가는 또 한번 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보시면은 에너토크 같은 경우는요. 여기 12,000원 여기를 깨지 않으면은 12,000원을 깨지 않는 선에서는 얘가 이렇게 하고 있다가 한번 올라오면서 이런 파동을 갈 수 있다. 만약에 12,000원을 만약에 깨게 된다 그러면 얘가 조금 이렇게 10,000원까지도 눌릴 수 있는 상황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서 조금 이렇게 눌렸다가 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요번 파동에서 요 전고점들은 최소한은 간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만약에 한번 쏘면 이거보다 더 크게 쏠 수도 있고요. 자, 보성파워텍입니다. 얘는 좀 쌌죠. 제가 언제부터 말씀드렸어요? 여기 급등하기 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2월 23일 여기입니다. 여기 하나 둘 3일, 3일째 되는 날 갭으로 이렇게 쌌죠. 제가 분석 영상 보셨으면은 이거를 드실 수 있었습니다. 여기 이 상승 파동을. 자, 보시면은 여기서 매집봉, 매집봉, 매집봉 이 거래량이 넘는 음봉이 나와야지 얘가 떨어진다는 거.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얘는 지금 여기에 이 갭을 띄운 여기 여기 있죠. 여기를 깨지 않으면 얘는 상승 파동이 계속 이렇게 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만약에 여기를 깨게 되면은 얘는 조금 있다가 간다. 다른 주식들보다 늦게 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시고요. 여기를 깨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 종가 5,900원. 얘 시작가가 5,990원이죠. 5,900원을 깨지 않는 선에서 여기 위에서 놀아야 된다. 그래야지 이게 바로 쏠 수 있다. 만약 여기를 내려오게 되면 조금 시간이 걸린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기술, 얘는 참 많이 안 쏜 것 같아요. 뭔지 모르겠는데 얘는 상당히 안 쌌거든요. 여기서 큰 추세가 나왔는데 얘는 여기서 안 쌌거든요. 근데 여기서 매집봉이 떴다라는 거. 근데 거래량이 조금 약하네요, 이 매집봉이. 아무튼 하지만 여기를 눌리지, 여기 갭을, 잠깐만요. 갭을 띄우진 않았네요. 자, 여기 갭 띄운 자리, 아, 갭 띄웠죠. 여기 갭 띄운 자리만 이탈하지 않는다라면 여기 저점을 깨면 안 되겠네요. 여기 한번 삐쭉하고 저점을 이렇게 한 대가 있는데 여기만 깨지 않으면 얘는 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 저점이 얼마인가요? 저점이 2205원이네. 2200원을 깨지 않으면 얘는 언제든지 이거 한번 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요렇게 만약 2200원을 이탈하게 되면 얘도 좀 시간이 걸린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일진파워. 일진파워도 자, 여기서 보시면은 자, 2월달 말에 한번 이렇게 쐈죠. 근데 얘도 한 파밖에 안 나온 것 같아요. 상승 파동이 1파만 나온 거예요. 여기서는요. 이 전에서 분명히 나오기는 했죠. 나오기는 했는데 여기 이제 여기에서는 또 한 파동밖에 안 나왔다는 거, 뭐 한신기계나 이런 것들은 막 쏘고 있는데 얘네들은 한 번 파동밖에 안 나왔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여기서도 매집봉, 매집봉. 자, 여기서 매집봉, 매집봉, 매집봉 이렇게 하고 거래량 없이 빠지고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보세요. 얘는 지금 121선을 지지하면서 가고 있네요. 자, 그러면 121선을 깨지 않는 선, 여기 2만원을 깨면 안 되겠네요. 2만원을 깨지 않는 선에서 이렇게 눌리고 있다가 한번 상승 파동이 나올 수 있다. 만약에 2만원을 눌리게 되면은 여기까지도 떨어질 수 있다. 근데 얘는 자, 여기 2만원을 안 깨는 게 중요하긴 합니다. 근데 여기 저점 18,500원이네요. 18,500원까지 떨어져도 만약에 얘는 상승 파동이 죽지는 않는 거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근데 단기적으로는 2만원이고요. 이렇게 조금 중기적으로 보면 18,500원, 여기를 18,500원을 깨는 순간 조금 오래 걸릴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소룩스는 좀 신규 상장주라서 좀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얘는 좀 눌려 있어서 요거만 말씀드릴게요. 요거 10,000원 밑으로 빼지면은 얘는 좀 오래 걸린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직 세력은 안 나갔는데 요거는 10,000원 밑으로 깨지면은 좀 오래 걸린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한전산업도 여기서 한번 쌌는데요. 지금 한전 관련주들이 조금 많이 눌리고 있어요. 실적이 너무 안 좋게 나왔죠. 그렇기 때문에 한전은 좀 다른 주들보다 좀 세게 올라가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얘네들은 가더라도 실적 개선이 나오는 거 바로 전에 실적 개선이 된다라는 게 세력들은 먼저 알겠죠. 그러면 뭔가 신호가 나올 거예요. 그때 얘네들은 좀 세게 나올 수 있겠다라고 개인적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얘는 단기 파동으로 여기 12,000원을 깨면 얘는 좀 오래 있다 눌렸다 가고, 여기 12,000원을 깨지 않으면 한번 쓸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진. 우진이 좀 아까워요. 얘가 한신기계 다음으로 얘가 대장주가 됐는데 다른 것들보다 많이 눌리길래 얘가 좋은 주식인 거는 알겠는데 많이 눌리더라고요. 그런데 얘가 이렇게 갭을 상승을 시키면서 얘가 내가 대장이야 라고 하면서 딱 치고 나가면서 얘가 대장이 됐습니다. 얘는 지금 여기서 떨어지지 않는 거 보이시죠? 다른 애들은 지금 이렇게 눌리고 있는데 얘는 어떻게 해요? 이렇게가 아니라 이렇게 해서 들어 올리고 있다라는 거. 요거 좀 세 보입니다. 저는요. 그래서 우진을 좀 관심 깊고 가져보셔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단기 저점 여기 12,000원을 깨지 않는 선이면은 요렇게 좀 세게 나올 수 있다 말씀드리고 싶고요. 일단은 단기적으로는 여기 11,000 좀 상승을 했기 때문에 11,400원, 여기가 맞겠네요. 지금 여기 밑꼬리가 있기 때문에 얘 종가 11,250원이네. 11,250원을 깨지 않으면은 얘는 여기에서 이 강한 상승 추세를 살리고 있다라는 거를 알고 계시면 됩니다. 얘가 좀 세 보입니다. 저는요. 그리고 태광 요거 얘도 세 보입니다. 제가 요거 고려산업 비슷한 차트, 쎄노텍 비슷한 차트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요렇게 하다가 한번 강하게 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얘는 지금 이 21선을 깨지 않는 선에서 이렇게 이렇게 가야 될 것 같아요. 안 그러면 이렇게 눌리면은 여기까지도 눌릴 수 있다. 이렇게 11,500원까지도 눌릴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요거는 얘도 좀 세 보여요. 쎄노텍 참고적으로 보여드릴까요? 쎄노텍. 자, 얘랑 비슷하죠 지금. 요 위에서 한번 상승 파동 나왔습니다. 제가 요거 태광 어디서부터 말씀드렸어요? 여기서부터 말씀드렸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비에이치아이. 얘가 참 조금 아쉬운 게 여기에서 좀 셌었거든요. 지금 여기에서 기관이 상당히 세게 들어왔어요. 다른 애들은 기관이 안 들어왔는데 얘가 세게 들어와서 난 쟤는 우진이 아니라 얘가 대장이 될 줄 알았어요. 근데 얘가 그냥 쑥 눌려버리더라고요. 근데 여기서 한번 보세요. 여기 강한 장대 음봉이 생겨났는데요. 그런데 얘가 세력이 나왔으면 여기서 빠져야 되는데 얘가 다시 들어올리고 있다는 거. 만약에 이게 개미털기였으면 얘는 이렇게 하다가 한번 크게 상승할 수 있다. 얘도 차트가 좋아 보입니다. 자, 오르비텍도 여기서 강한 매집봉이 생겼죠. 강한 매집봉이 생겼으니까 이렇게 해서 한번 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뭐 서암기계공업은 두산 그쪽에 제가 뭐 이거는 여기서부터 강조드렸던 사사상 모아가라고 했던 종목이죠. 요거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려요. 근데 얘가 요즘에 원전 관련주로도 엮이더라고요. 두산에 뭔가 부품을 공급을 한다라 그래서 얘도 원전 관련주로 조금 엮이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전쟁 재건에서 얘가 지금 대장이 됐다라는 거, 이거 수익 축하드리고요. 얘는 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여기 시가만 깨지 않으면 강한 상승 파동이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다는 거. 일단 8,000원 깨지면 안 됩니다. 요 위에서요. 이렇게 갭 띄운 거는 갭을 메꾸러 가면 안 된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냥 얘가 이렇게 여기서부터 빨갛게 이렇게 장대 양봉이었으면은 얘가 이렇게 눌려도 상관은 없는데 갭 띄운 거는 갭을 메우면 안 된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전기 관련주들도 센데 얘네들은 좀 넘어갈게요. 전기 관련주들 영상이 좀 길어져서 뭐 한신기 뭐 한전 관련주들은 조금 나중에 눌린다라고 생각이 들고, 한전기술만 좀 봐드릴게요. 한전기술 얘는 여기 잘 세게 갈 것 같지는 않아요. 지금 한전 애들이요, 여기만 깨지 않으면 여기 7만원을 깨지 않는 선에서 움직여야 될 것 같아요. 7만원 깨지면 요 밑으로 조금 더 내려갈 수 있다. 6만원까지도 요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한신기계 말씀드릴게요. 참고적으로 저 여기 서전기전은 좀 세 보입니다. 얘도 서전기전도 잘 갈 것 같습니다. 요 전기 관련주들 다 세 보입니다. 얘네들 일진전기 뭐 얘네들 요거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관심 갖고 보세요. 정말 저거 세 보입니다. 자, 그 다음에 한신기계, 얘는 강하게 쌌죠. 강하게 너무 쌌습니다. 저는 솔직하게 요거는 단기적으로는 얘는 안 보시는 게 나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물론 쏩니다. 얘도 쏘는데 조금 위험한 주식이라서 여러분들한테는 그냥 요거는 안 보시는 게 나을 것 같다라고 그냥 말씀드리고 싶어요. 물론 얘가 쏘면은 강하게 쏠 겁니다. 얘도요. 요거 10,000원 깨지면은 여기까지 8,000원까지 떨어지거든요. 만약에 8,000원 깨지면 얘 심각하게 내려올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10,000원 깨지지 않는 선에서 이렇게 움직여야 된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SG&G 얘도 지금 세력은 엄청 셉니다. 지금 얘 세력 엄청 세거든요. 여기를 깼네요. 지금 2,600원을 깼기 때문에 얘는 좀 하락폭이 여기 2,500원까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2,500원. 2,500원 밑으로 이렇게 사사상 모아 가시고요. 만약 2,500원 깨지면은 좀 한번 좀 손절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기까지 좀 2,200원 선까지도 깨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는 제가 봤을 때는 여기 2,500원 깨지면은 일단은 손절을 하시고요. 뭐 이렇게 쭉 했다가 들어올릴 수도 있습니다. 그거는 저는 장기적으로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얘는 이렇게 했다가 한번 쏠 수도 있다라는 거. 지금 세력이 개미 털려고 엄청 노력을 하고 있다는 게 보이고요. 근데 또 뭐 여기에다가 몇 천만 원씩 막 이렇게 넣으셔가지고 몇 명 그런 분들이 많아지면 개미들 다 뺏기면 이거 이렇게 밑으로 날아갑니다. 그러니까는 2,000원짜리 종목에 너무 많은 금액 담지 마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2,500원 깨지 않는 선에서 이렇게 놀다가 한번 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일단은 원전 관련주들을 좀 간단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요거 관련주들 이렇게 한번 보시고요. 제가 좀 차트가 세 보이는 거는 좀 세 보인다라고 말씀드렸으니까는 그거 관심 갖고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가끔 후원도 해주시면 이 채널을 지속적으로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내일부터 우리 또 성투해 보아요. 감사합니다.